네, 여기는 수원의 가보정입니다. 인섭이가 놀러와서 같이 식사하러 왔어요.
나중에 이제 안 그래도 내가 요번에 가, 가면 요 오늘 이제 지난번에 유튜브 사이트 이름은 몰랐는데 오늘 해놨거든. 그래가지고 이제 주원이 니하고 어머니 어, <laughs> 누나하고 춤췄던 거 춤췄던 거 이제 이제 우리 집에 다 알려준다.
반찬이 정말 맛깔지고 맛있답니다.
아, 알고 있어라. <laughs> 소문이 난다 이제. 어?
어제 민이랑도 얘기했는데 민이도 본다고 하더라고요.
원정이가 지금 못생기게 나온 거 내리라고 난리다. <laughs>
뭐 못생긴다고 못생긴다 그래.
빨간 잠바 입은 거 지금 보기 싫으니 못생겼다고 그거 내리라고.
미치겠다, 미치겠다.
아유, 드세요. 반찬 한 맛보세요. 반찬 맛있어.